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하루TV 하루입니다. 오늘은 새새의 열매 리뷰를 해볼 겁니다. 오늘 보여주실 분은 여기 모모님이 도와줄 겁니다. 자, 그러면 새새 열매는 원피스 흰수염 해적단의 1번대 대장 불사조 마르코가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볼까요? Z키 꾹 누르는 모션 보여주세요. 가만히 있어보세요. 오, 완전 금빛 찬란하죠? 오, 잠깐만요. 앨리스 풀었고 써보세요. 저한테 데미지가 상당하네요. 예, 데미지가 상당합니다. 무장색 껴가지고 제가 조금 그럴 수도 있긴 해요. 오, 그리고 다음 X키는 제가 한번 좀 때려보겠습니다. 모모를. 잠깐만, 안돼 안돼 안돼, 됐다. X키 써주세요. 꼭 X 꼭 누르고 있으면 힐이 됩니다. 근데 이거를 같이 맞을 수도 있어요. 봐봐요. 바로 풀피 됐죠? 근데 에너지가 답니다, 이거는. 그럼 에어서 C키 꾹 누르는 모션. 이것도 좀 똑같은데 이거는 약간 조금 날개가 약간 대각선으로 휘어있어요. 자, 써주세요. 저한테. 이거는 이렇게 발로 때리는 기술인데 쿨 타임이 되게 짧습니다. 예. 그래서 좋아요. 그리고 F키. 예, 그냥 이동기예요. 예, 막 빠르죠? 자, 그러면 대망의 마지막 V키는 엄청난 퀄리티를 자랑합니다. 고! 짜잔! 짜란! 짜잔! 뽀뽀봄. 멋있죠? 새로 변신해요. 그냥 완전 전신이 새로 변신하는 건데, 내가 그래서 정글맵 찾아온 이유가 새가 있을 것만 곳이어가지고 그냥 정글섬에 온 거거든요. 이러면 여기서 이 상태에서 기술을 쓸 수 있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Z키? 아! 오, 잠깐만. Z키 쓰고 나서 엄청나게 멀리 간데? 잠깐만, Z키 허공에다 써주세요. 봐봐요. 뭔가 계속 날아가네요. 오. X키도 쓸 수 있는데 X키 범위가 더 넓어져요. 봐봐요. 저렇게요. 보시면 여기 동그라미 보이죠? C키 써주세요. C키도 허공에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아무튼 V키 풀려주세요 이제. 근데 이게 이제 V키가 쓰기 위해서는 약 에너지가 700 이상 정도가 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모모가 일단 알아보는 걸로는 약이에요. 이게 정확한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더 해보셔서 더 정확한 답을 찾으셔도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오늘은 리뷰를, 오늘은 제가 아니라 대타로 모모님이 대신 해줬는데요. 대충 이렇게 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클라이맥스로 이제 잠깐만요. 모모와 함께 잡아보겠습니다. 일단 앨리스 받아봅니다. 오케이. 막타는 제가 칠 겁니다. 왜냐면 제가 지금 데미지도 세지는구나. 보니까 엄청 좋네요. 저는 일단은 지금 이게 비극적인 사건이 있어요. 제가 번개번개 열매를 찾았는데 실수로 이게 먹어져가지고, 저 이렇게 된 거 그냥 떡볶이 한번 사보려고요. 생각을 하는 중입니다. 저는 막타를 쳐야겠습니다. 괜찮지 모모야? 호이 호이. 이게 망할 놈이 감히 나의 견문색을. 잠깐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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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야? 왜 부상 안 들어왔어? 너 들어왔냐? 둘이 안 들어왔네요. 부상이 버그인가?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방송 진행을 해봤습니다. 아이고. 새새 열매는 좋아요. 돈은 180만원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저희 영상 보시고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고요. 그러면 저희 갑니다. 그나이만 뿅.